먼 과거부터 유독 전설로 전해져 오는 괴물들이 많은 바다. 특히 그 중에서도 성경에 등장하는 거대 바다 괴물이자 뱃사람들 사이에서 전설처럼 전해져 오는 레비아탄은 상상을 초월하는 거대한 덩치를 가진 것으로 유명한데요. 그런데 전설 속의 그 레비아탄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에스씨피가 존재했으니 바로 오늘 소개할 에스씨피 일육구입니다. 일육구는 다른 에스씨피들과는 달리 특별한 능력도 없이 오직 무지막지하게 거대한 크기 하나만으로 에스씨피로 분류된 존재인데요. 기동특무부대 감마식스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섬들의 과도한 위치 변화를 조사하던 도중 이 섬들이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생물의 등 위에 흙과 암석이 쌓여 만들어진 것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된답니다. 추가적인 조사 결과 재단은 이 생물, 즉 에스씨피 일육구가 최소 이천 킬로미터에서 최대 팔천 킬로미터라는 말도 안 되는 크기를 가진 것으로 추정했으며 일육구가 전설 속에 등장하는 그 레비아탄일 것이라 추측했는데요. 사실 일육구를 직접 발견하기 전까지만 해도 각종 이상하고도 비현실적인 존재들을 많이 만나고 관리하는 재단조차 레비아탄은 그저 전설 속에만 등장하는 괴물일 것으로 생각했답니다. 하지만 이렇게나 거대한 생물이 역사상 단 한 번의 발견이나 언급도 없었다는 것은 말도 안 되며 일육구를 발견하기까지 한 상황에서 레비아탄이 전설이 아닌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현실적이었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아무리 조사를 하고 가설을 세워봐도 일육구의 먹이가 무엇이며 도대체 어떻게 이 큰 크기로 성장할 수 있는지, 또한 어떻게 이런 긴 수명을 가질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했다고 하네요. 특수격리 절차 불가.
수많은 변칙적인 존재들을 관리하는 에스씨피 재단. 하지만 재단이라고 해서 모든 에스씨피를 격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닌데요. 격리가 힘든 것을 넘어 아예 격리 자체가 불가한 경우가 몇 가지 있는데 일육구는 오로지 큰 덩치 하나 때문에 격리 불가 판정을 받았답니다. 사실상 지구상의 그 어디에도 일육구를 수용할 수 있을 만큼 크고 튼튼한 건축물이 없기 때문인데요. 때문에 재단은 지속적으로 일육구를 관찰하고 정보가 새어나가지 않게 막는 것에 집중하고 있답니다. 재단은 먼저 일육구의 등 위에 있는 섬에서 살고 있던 주민들을 해수면 상승에 따른 위험을 구실로 모두 섬 밖으로 내보냈는데요. 일육구가 큰 움직임을 보이기라도 하면 대규모 파괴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심지어 섬이 통째로 사라져 버릴 수도 있었기 때문이랍니다. 실제로 섬에서는 삼 개월 간격으로 지속적인 지진이 발생하고 있었는데 이는 일육구의 호흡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으며 이로 인해 섬의 지형도 미세하게 변형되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현재 일육구는 직접적인 움직임을 보이지 않는 휴면 상태라는 것. 추가적으로 재단은 섬에 서식하는 새들의 멸종 위기를 구실로 삼아 그 누구라도 일육구 근처로 접근하는 것을 막고 있으며 또한 혹시라도 다른 단체에서 알아챌 것을 염려해 일육구와 관련된 모든 위성사진에 대해 철저한 조작을 하고 있답니다. 이렇듯 일육구가 인간의 상식을 아득히 뛰어넘은 수명과 크기를 가진 고대 생물이다 보니 아무리 재단이라 할지라도 조작하고 은폐하는 것이 고작인 것인데요. 다만 재단에서도 모든 것을 막을 수는 없었던 것인지 일육구와 관련된 정보가 대중에게로 새어나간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과거 미국의 해양대기관리처에 의해 바다 깊은 곳에서 정체를 알 수 없는 울음소리가 들리는 것이 알려졌는데 이는 곧 전 세계적으로 퍼져나가 블룹이라 불리며 수많은 민간인들과 단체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재단은 이 소리의 발생지가 일육구의 위치와 겹친다는 것을 확인했고 일육구의 숨소리일 것으로 확신했답니다. 즉, 대중들에게 알려진 전설적인 존재 레비아탄과 현대 과학기술로 알아낸 미확인 바다 괴물인 블룹은 동일한 생물이었던 것. 이에 재단은 블룹의 정체를 밝히려는 모든 연구와 시도를 티 안나게 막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하네요. 지금까지 너무 거대해서 격리가 불가능한 존재 에스씨피 일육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과연 에스씨피 일육구는 전설로만 전해져 오는 괴물 레비아탄이 맞는 걸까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지금은 숨만 쉴 뿐 아무런 움직임도 없는 것일까요? 일육구에 대한 여러분들의 재미난 추측과 상상력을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댓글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